말씀의 의기가 깊게 배어 있으니, 이런 거 다 서술이에요. 장수들 중에 감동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원래 카리스마, 어? 원래 카리스마가 있어야지 지도력이 있는 거야. 그 다음 한편 조정에서는 이순신이 가진 배가 적어 도적을 막지 못할까 걱정하여 차라리 육지에 올라 싸우라고 명하였다. 그러자 순신이 이렇게 임금께 아뢰어 청하였다. 자, 임진년부터 5, 6년 동안 적이 감히 전라와 충청을 침범하지 못한 것은 우리 수군이 바다의 요충지를 지킨 결과입니다. 요해처가 그거야. 바다의 요충지. 이제 신이 전선 60척을 거느리고 나아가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면 가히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바다를 버리면 적이 서해 바다를 거쳐 한강으로 들어갈 것이니 어찌 두렵지 아니하리까. 너 죽어 선조의 병신아. 바다 버리면. 그러하오나 신이 죽기 전에는 도적이 감히 업신여기지 못하리이다. 내가 살아있으니까 괜찮아. 정유년 9월에 적선 수백 척이 바다를 덮어오거늘, 명량 영화 떠올리세요. 순신이 다급하게 명령하길. 자, 순신이 다급하게 명령하길, 이런 거 서술이죠. 대화도 있고요. 10여 척 전선으로 가자 싸우라. 뭐 대화하고요. 하는데 거제도 부사 안위가, 사또야. 안위가 얘가 좀 겁이 많아. 거제부사 안위가 가만히 톡가려, 요 쌉새끼 톡가려 한 거야. 도망가려 한 거예요. 순신이 이를 보고 맨 앞에서 외쳤다. 아니, 너가 어찌 군법으로 죽으려 하느냐? 너가 이제 달아나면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 안위가 당황하여 큰 소리로 대답하기를, 어찌 진격치 아니하리까? 싸우겠습니다. 이 새끼 톡 깔라다가 안 톡 깐 거죠. 안 톡 깠고 이순신이 그러니까 싸우겠습니다 한 거예요. 하고는 적진에 달려들어 싸우는데 적선이 안위의 배를 둘러싸고 공격하니 안위가 거의 뒤지게 되었다. 이를 본 순신이 급히 구원하러 가는데 적선 수백 척이 함께 나와 순신을 둘러싸고 어디를 공격하니 대포 소리가 바다에 진동하고, 요거 묘사, 요거 묘사, 대포 소리가 바다에 진동하고 창검이 사방을 둘러싸는지라. 이거 묘사, 묘사, 간접. 순신이 바다에서 공격에 처한 것을 보고 장수들이 탄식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이곳에 있는 것은 오로지 수군 통제사인 이순신 장군을 믿기 때문이다. 이제 이렇듯 장군께서 위태로우니 어찌 가만히 있으리요. 대화 간접. 하고는 전선을 휘몰아 적을 공격하니라. 전선을 휘몰아 적을 공격하니라. 서술, 서술.
그러니까 소설은 직접 제시, 간접 제시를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거든요. 누가 있어서? 그렇지. 얘가 없어. 이거밖에 안 돼. 이거밖에 안 돼. 이거밖에 안 돼. 이거밖에. 이따가 읽지도 않을 거예요. 그 다음 조선 수군이 죽음을 각오하고 싸우니 적이 당황하여 잠깐 물러나게 되었다. 그러자 이순신이 그 틈을 타 적을 많이 죽이니 결국 적이 패하여 달아나더라. 얘들아, 달아나더라. 더라에다 형광펜 발라. 그리고 아까 그 마지막 밑에서 세 번째 줄, 전선을 휘몰아 적을 공격하니라. 니라, 니라 발라. 무슨 채? 문어체. 알았어? 자, 나달락은요. 일단 씬 넘버 51 해서 우수영, 이순신, 집무실 밑에 한획 한획 혼이 담기는 글씨. 이거 다 지시문이야. 다 지시문이야. 시나리오니까. 숙연한 얼굴에 이순신이 붓을 들고 장계를 쓰고 있다. 이거 다 지시문이야. 알겠냐고. 이렇게 가로 안에 들어있는 것만 지시문이 아니야. 시나리오에서 다 지시문이야. 알겠냐고요. 그러니까 이거밖에 안 돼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16번, 1번. 요시라는 행장의 명을 수행하기 위해 이순신을 조사벌일 계책을 내라 그랬잖아. 그래서 그 계책을 꾸며서 요시라가 김응서 찾아간 거. 맞아요. 자, 권율은 순신에게 요시라를 믿고 가등청정 공격하라 그랬지. 권율 또라이가. 그 다음 김억추는 전선 수습하라 명 받았고요. 순신은 바다를 버리면 적이 한가운데로. 그럼요. 5번. 안위는 적을 피해 달아나다가 달아나지는 못했네. 아, 이거 어떤 새끼가 냈지? 이거 너무 치졸하지 않아, 얘들아? 어? 그죠? 아유, 니네 얼굴 보고 싶다, 야. 이게 뭐니, 이게 코로나인지 염로나인지 염병할 새끼들 진짜, 이씨, 코로나 그저, 이씨. 안위는 적을 피해 도망가다가가 아니잖아. 도망가려다가 못 갔고 싸우다가 <laughs> 싸우다가 위기에 처한 거예요. 아, 이거 너무 간사한 문제야. 17번은 쉬워서 답만 설명할게요. 5번. 아니, 17번 넘어가. 18번. 얘도 쉬운데 5번 쓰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18번에 5번에 문제가 해결된 현실을 언급한 적 없어요. 그냥 4번이 답이에요. 자, 19번이 중요한 문제예요. 별표죠. 자, 서사갈래에는 보기 봐. 서술자가 이야기 진행 과정을 요약하여 서술하거나, 이것도 서술이에요.
요약적 진술도 서술이야. 상황을 직접 묘사할 수 있고, 그럼 인물의 정서나 태도, 행동 등을 독자에게 직접 설명해 줄 수 있다. 직접, 직접. 반면 극갈래에서는 서술자가 나 없어. 서술자가 없어서 주로 대사로, 대화가 대사, 대사라 그래야 돼. 그래, 그래. 대사. 오케이, 오케이, 대사. 쏘리, 대사. 대사를 활용하여 이야기의 진행 과정이 제시되는데 연출을 위한 지시문을 통해 인물의 정서나 태도, 행동, 상황 등을 간접 제시, 간접 제시. 오케이? 근데 이게 2번이 답인 게 또 골 때린다. 봐라. 내용 갖고 장난 같다. 문제가 천에 여기 문제 내내 좀 때려야 돼. 이런 거 차이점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2번이 틀린 것이, 그러니까 2번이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정답이잖아. 2번 봐. 가에서는 마땅히 죽기를 각오해야 한다. 이거 이순신이 한 말이에요. 아까 뭐라 그랬어? 마땅히 죽기를 각오하고 나라의 은혜를 갚으리라 멸사봉공. 이순신이 한 말이야. 마땅히 죽기를 각오해야 한다는 장수들의 결심에 감동하는 이순신의 정서. 개소리. 이순신의 말에 장수들이 감동한 거야. 그러니까 내용 갖고 장난쳤잖아. 그냥 스토리 가지고. 그 이 문제가 천하지. 안 그래 그래. 맞아? 이순신의 정서를 서술자가 직접 설명한 적이 어딨어? 없지. 나에서는 본체에 기름을 붓기 시작하자 당황하는 군사들의 정서가 지시문을 통해 제시되고 있다. 이건 맞아요. 됐습니까? 자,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